지난 시간에 이어서 3막 7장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벌레 공주를 도와서 왕자를 응원하는 법을 알려주고 있었죠. 첫 번째로 이제 묵직한 과일을 이용한 요리를 먹여가지고 더 이상 쓰레기를 안 먹도록, 그렇게 도와줬었고요. 그 다음이 뭐였더라? 강력한 향수를 만들기 위해 아로마니젤을 찾아라. 네, 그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아로마니젤을. 아로마니젤은 저 느낌표 있는 데 있겠죠. 그냥 필라를 탈 걸 그랬네요. 자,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리 났죠? 스태미너가 좀 많이 모자라네요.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아니마. 오케이. 딜이 너무 안 들어가죠? 자, 봅시다. 보너스가 창겸이랑 푸알레 정도를 <clears throat> 쓸 수 있겠네요. 이제 1단계인 걸 봐서는, 딱히 그렇게 많이 채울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당근.
확실히 독 데미지가 가장 쓸모가 있는데 이게 매번 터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정석적으로 사용하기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필라가 하나 더 있네요. 칼로리를 좀 회복하고요. 알레키노네요.
おや、百騎兵様。遠路はるばるこんなところまでご苦労でございます。私でございますか。私は定例のフィールドワークの真っ最中でございます。いやはやこの辺りはマーリカ様の森とは植生が異なっており、なかなかに面白うございます。それでは私はこれにて失礼します。さっきから背後に嫌な視線を感じておりますれば、百騎兵様もお気をつけてくださいませ。
뒤에서 이상한 시선을 느끼고 있다고? 뭘까요?
から背後に嫌な視線を感じており。
ちアルレッキーノのやつ、私に内緒でこんなところまで来ていたのか。ここは沼からかなり距離があるぞ。
뒤에서 쳐다보고 있는 건 메타리카였나 보네요. <clears throat>
フィールドワークといえば何でも許されると思っている節があるな、あいつ。主人を差し置いて、まったくけしからん。ん？この感じ。
중간 보스인 것 같은데?
<laughs> 百鬼兵、どうやらここにはピラーがあるようだぞ。偶然か、それとも。そしてお前が探しているアロマニジェルってのが守護者ってわけか。これはさすがにちょっとできすぎてやしないか。 <laughs> まあつまらん検証はいらん。ピラーがあるとなれば話は別だぞ。全力でこいつを叩き潰せ。そしてピラーを咲かせるんだ。
별로 어려운 보스가 아니게. <clears throat> 자, 포탑. 새끼를 만드는 것 같은데? 딜이 거의 안 들어가고 있죠? 왜지? <gasps> 데미지, 와. 큰일이다. 딜이 너무 안 박히는데? 딜이 안 박히는 것도 안 박히는 거고, 내가 너무 아파요. 독장판 때문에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딜이 박히긴 하는데 너무, 약간씩 박혀서, 어우, 독 데미지가 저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쟤네들도 저한테 독 데미지 주고 있죠? 어허, 뒤를 쳐야 될 것 같은데, 아, <clears throat> 큰일이구만. 바깥으로 좀 일단 꿰어낼까요? 때리는 것보다 맞는 게 더 큰 것 같아. 와, 147. 예. 딜이 일단, 요정 하나 먹읍시다.
어허. 와, 딜이 지금 <laughs> 얘는 무조건 원거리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쵸? 어떻게 평타로 해결할 수 있는 친구가 아닌 것 같아요. 접근 자체를 하는 게 좀 많이 무리수인 것 같은데? 일단 장비를 좀, 식대 이거를 좀 쓰고 싶은데 해제하고 여기다 낄까? 좀 빼고 식대 5번은 없겠죠? <clears throat> 5번 식대는 없네요. 쐐기 7번 식대가 있잖아. 그동안 뭐하고 있었지? 다시. 오, 어떤 식으로 딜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높네요. 또 1번. 두 개밖에 없네. 일단 이렇게 합시다. 별 수 없죠. 요렇게. 웨폰셋 1번.
3번을 하나 아무거나 그냥 껴놔야겠네요. 와, 데미지가 다 <laughs> 한동안 너무 신경을 안 썼는데? 잠깐만요. <clears throat> 자, 일단 1번. 1번이, 1번이 다 식대구나. 일단 2번부터 낍시다, 그럼. 2번, 3번, 4번인데, 4번을 둔축으로 할지 창겸으로 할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5번은 <clears throat> 못 본 것 같은데? 네, 그쵸. 5번이 없죠. 일단 요건 하나 빼주고 여기다가 1번을 껴주고요. 잠깐만, 이게 아닌데? 네, 요거였죠? 자, 요걸 식대로 바꿔주고, 그리고 순서를 좀 정리를 합시다. 식대가 순서가 되게 어중간하네. <clears throat> 1번, 2번, 3번, 4번. 요렇게 되는 게 그나마 좀 쓸만할 것 같네요. 여기는 그냥 대충 합시다. 5번이 이렇게 없어? 자, 자, 이게 근접이라서 아무 소용이 없구나. 와, 딜이 안 박히네. 독 데미지 때문에 뭐 할 수도 없는데 사실. 그래도 지금 독 데미지 제대로 들어가서. 자, 아까처럼 독이 한번 바뀌어줘야 되는데. 오케이, 171. 독 데미지는 퍼뎀으로 들어가나봐요. 제발 독 데미지 좀 박혀라. 생각보다 장기전인데? 171. <clears throat> 독 데미지가 아주 잘 박히고 있습니다. 제발. 171. 예, 독 데미지 제대로 들어갔죠? 피해! 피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오케이. 독 데미지만 제대로 박히면 딜은 충분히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다만 지속시간이 짧다는 거. 피해!
오케이, 잡았죠? 네, 별거 아니었습니다. 또 새로운 facet을 얻었나봐요. 트릭 스크리머. 창겸. 아, 푸알레까지는 얻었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うん。相変わらず沼は素晴らしい。鼻孔をくすぐるこの香り、たまらん。何をぼやっとしているんだ。お前はそいつから肝を抜き取って持ち帰るんじゃなかったのか。
백기병은 아로마니 젤의 사체에서 아로마니의 간을 꺼냈다.
なかなかにいい場所だ。私は少しここで昼寝でもしていくから、お前は好きにしな。あいつらが待っているんだろ。
백기병은 루키니에게 아로마니의 간을 건넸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でアロマニの香水が作れます。では、お約束の非常食です。
루키니는 가방에서 눅눅한 우유를 꺼내더니 백기병에게 건넸다. 왜? 눅눅한 우유를 입수했다.
羊飼いをやっていた時の非常食なんですが、今は3食付きの住み込みですし、その心配はありませんもんね。味はあまり保証できませんが、栄養は満点ですので、疲れた時にでも飲んでみてください。では早速、アロマニの香水を作ります。
はあ、完成しました。それじゃあミトンさん、これをつけてみてください。
로키니는 미튼에게 향수를 뿌리려 했다.
やめるでち。わかったでち。自分でやるでち。これでいい匂いになるんでちね。
푸른 동작으로 향수를 뿌렸다.
どうでちか？いい匂いになったでちか？
ダメです。まだひどい匂いです。
これかけたらいい匂いになるって言ったじゃないでちか。
やっぱり、ちゃんと体を洗うしかないみたいですね。仕方ない。魔女邸のお風呂を使わせてもらうしかないですね。
あそこまで行くんでちか？すぐに帰ってこられるでちか？
お風呂だけだから、そんなに時間はかからないと思うけど、何か用事があるんですか？
もしかしたら、王子様が通りかかるかもしれないでち。前にも、ちょっとご飯を探しに行った間に、王子様が通り過ぎたことがあるでち。
大丈夫です。心配しなくても今日は来ないですよ。それに、そんな臭い体じゃ、あっても嫌われるだけですよ。
わかったでち。お風呂に入りに行くでち。
よし、決まりですね。それじゃあ、急いで行って戻ってきましょう。
これがお風呂でちか。早速入るでち。
あ、じゃあ、僕外に出てるから、ちゃんと自分で洗ってくださいね。
미튼이 욕조에 들어가자 어마어마한 오물과 가스가 발생했다. 메타리카가 싫어하겠군. <clears throat>
うわあ、ちょっと、何が起きてるんですか？
ん？なんだこれは！お前たち、私の風呂で何をしている？
魔女様、これはですね。
あ、熱いでち。目にしみでち、もう無理でち。
ブリ団子を風呂に入れただと？妖精ならいざ知らず、こんな虫を！
妖精なんかと比べないでほしいでち。あたちはブリ団子でち。
そんなことはどうでもいい。今すぐ出ていかないとお仕置きだぞ。
すみません。今すぐ出て行きます。魔女様、怒ってたな。後でちゃんと謝らないと。
今日は王子様通らなかったみたいでち。よかったでち。そういえば、あたちの匂いはどうなんでちか？
あ、そうでした。コンコン。うん、かなり良くなっていると思いますよ。このくらいの匂いなら香水でカバーできそうです。
よかったでち、やったでち。これなら王子様にも嫌われないでちか？
そうですね。あとは、六本足で這うのはちょっとやめられませんか？君は自分で立ち上がれるんですし。
六本足だと嫌われるんでちか？どうしてでちか？
それは、王子様は人間なんですよね。だったら二本足だし、できれば近い方がいいかなって。
そうでちか。飛ぶのはダメでちか？
飛べるの？
飛べるでち。ほら。はあ、はあ、どうでちか？
でも、這うよりはいいかもしれませんね。でも、もう少しだけ早く飛べませんか？それじゃあ王子様が待ちくたびれますよ。
早くでちか。やってみるでち。疲れたでち。もうダメでち。
これだけですか？この程度じゃ話になりませんよ。これは猛特訓が必要ですね。頑張りましょう。
無理でち。
え？
これ以上早くなんて無理でち。
飛ぶのはすごく大変なんでち。
今はそうかもしれないけど、頑張ればきっと。
空を飛ぶこともできないような人に偉そうなことは言われたくないでち。できないことはできないでち。悔しかったら飛んでみろでち。
なんですか。せっかく特訓してあげてるのに。
誰も特訓なんて頼んでなんかいないでち。こんなのなら自分でやった方がマシでち。
そうですか。よくわかりました。じゃあ、もう知りませんよ。勝手に陰から応援すればいいじゃないですか。
그렇게 이 파티는 쫑이 났네요.
最初からそうするつもりだったでち。余計なお世話でち。
本当に帰りますよ。謝るなら今ですよ。
うるさいでち。早く帰れでち。
자, 3막 7장 후반부로 접어드네요. 마녀의 저택을 찾아온 것은 사랑하는 부리당구 공주 미튼. 백기병과 루키니는 왕자님을 응원할 방법을 찾고 있었지만 미튼과 루키니는 정말 사소한 일로 다투게 되고 말았습니다. 과연 미튼의 소원이 이루어질 날이 오긴 할까요? 왕자를 부리당구 같은 벌레로 만드는 저주를 걸어버리면 또 모를까. <clears throat> 지금 상태로는 좀 힘들지 않을까?